안녕하세요. 운동하셨어요? 오늘은 글러브 먼저 구입해야 되는지 헤드기어 먼저 구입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설 연휴 끝나고 몸무게를 좀 관리하시려고 체육관에 등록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핸드 랩하고 백글러브는 구입해야겠죠. 그거 보통 한 3만원에서 4만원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복싱화는 굳이 처음부터 구입하실 필요 없고 본인이 편하게 신고 다니는 운동화 신고 하시면 돼요. 이제 기본적으로 석 달 차 아니면 반년차 정도 되시면은 링에 올라가가지고 매스나 뭐 스파링 같은 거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장비를 구입할 생각을 하시는데, 물론 돈이 많으면은 글러브랑 헤드기어랑 동시에 사면 좋아요. 세트로 구입하시는 게 아무래도 깔맞춤도 좋고 그리고 가격이 좀 더 싸겠죠. 그런데 그렇게 세트로 하면은 아마 한 20만원 정도 깨져요. 굉장히 좀 큰 돈이죠. 그러면 이제 뭐 헤드기어를 먼저 구입하냐 아니면 글러브를 먼저 구입하냐 이렇게 갈등이 되실 텐데, 제 개인적으로는 헤드기어 먼저 구입하세요. 제가 이제 뭐 운동도 안 하고 뭐 일반 관원으로 복싱했는데, 그렇게 일반 관원으로 복싱했음에도 몸에 하자가 생긴 게 두 군데가 있어요. 그리고 그 하자 두 개가 모두 다 얼굴에 발생됐어요. 날 때부터 하자가 있었다고요? 일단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제가 얼굴에 피부에 문제가 생겼어요. 공용 헤드기어를 썼기 때문에. 보시면 제가 원래 피부가 되게 되게 깨끗해요. 되게 하얗죠? 그런데 얼굴 피부는 이거 봐요. 이거 이렇게 지금 곰보자국 마냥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돼 있죠. 이게 자세히 보면은 헤드기어 모양이 이렇게 됐어요. 이마도 좀 거두면 이마는 좀 없는데 헤드기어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죠. 헤드기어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헤드기어 모양으로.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아직도 기억하는데 체육관에서 스파링하고 있었어요. 근데 좀 돌아가면서 4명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고 있었는데 제 바로 앞에 좀 여드름 좀 심하게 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헤드기어 쓰고 이제 헤드기어 벗고 제가 수건을 닦고 그 헤드기어를 썼죠. 그리고 나서 운동을 하고 이제 잤어요. 그런데 다음날 일어나니까 좀 약간 뿔긋뿔긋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처음에는 뭐 별거 아니겠지 했는데 이틀 지나니까 막 여드름이 막 터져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피부과에 갔죠. 피부과에 가니까 이거 여드름이라고 하면서 이제 치료를 권장하는데, 치료가 이거 뭐 압출 같은 거 하고 그리고 로션 같은 거 바른 거 그 1회당 5만원이에요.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여드름은 뭐 미용이라 가지고 의료보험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1회에 5만원 그대로 내요. 그리고 그거를 10회 받아야 돼요. 그럼 50만원이죠. 게다가 완치가 될지 안 될지도 몰라요. 그래서 저는 그냥 1회 받고 5만원이라는 소리 듣고 그냥 5만원 내고 그 다음부터 안 받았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체육관에 걸린 공용 헤드기어 엄청 더러워요. 아무리 관장님이 깔끔하게 관리를 했더라도 그게 엄청 더러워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남이 썼던 얼굴 팩을 그대로 이렇게 전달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돌려 쓴다는 그런 느낌. 그런데 그렇게 더럽다고 해서 여드름이 그렇게 생기는 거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여드름 생기기 전에 공용 헤드기어 많이 썼어요. 공용 헤드기어 많이 쓰고 문제가 없어가지고 그냥 했는데, 그때 한번 딱 한번 잘못된 그런 상황이 발생돼가지고 이렇게 여드름이 터진 거죠. 솔직히 제가 제 앞에 헤드기어를 썼던 그 여드름 많은 사람을 알 수도 있어요. 찾아갈 수도 있는데, 그렇게 찾아가서 당신 때문에 내가 이렇게 여드름이 생겼다 그렇게 말을 할 수도 없는 거죠.
공용 헤드기어를 썼잖아요. 돈을 아끼고 싶어가지고 공용 헤드기어 그냥 아무거나 딱 쓰니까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한순간에 그냥 피부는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때가 제가 군대 전역하고 한 2달, 3달 정도 됐을 텐데 그때 동안 저는 살면서 화장품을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도 피부가 이 정도로 되게 깨끗했어요. 이 피부가 바로 얼굴 피부였어요. 하지만 헤드기어 한번 잘못 써가지고 지금 피부가 이렇게 됐죠. 그래서 글러브나 헤드기어 둘 중에 하나를 사야 된다면은 헤드기어를 빨리 구입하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헤드기어 하나에 뭐 10만원, 20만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는데 그 돈 아끼려다가 지금 이렇게 여드름 터지고 여드름 치료비 50만원 터지고 게다가 완치가 될 보장도 없고 되게 한순간에 바뀌는 거예요. 한순간에. 물론 저는 제가 복싱 좋아한다고 해놓고서도 그런 개인용품을 안 샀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벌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걸 받아도 뭐 할 말 없어요. 그리고 개인용품 안 사고 그냥 공용 쓰는 사람들 그냥 쓰셔도 돼요. 하지만 자기가 피부에 뭐 돈을 쓰고 있다, 뭐 화장품, 폼클렌징 그런 걸 사용하고 있다, 그렇게 정기적인 지출하면서 자기 피부를 관리하고 계신 분들은 헤드기어를 빨리 구입하시는 게 좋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용 헤드기어 굉장히 더러워요. 그리고 공용 글러브도 더러운데 얼굴하고 이 손하고 둘 중에 하나 선택해봐요. 그러면은 당연히 얼굴을 보호하고 싶겠죠. 그래서 헤드기어를 개인용으로 먼저 빨리 구입하시길 권장하는 거고, 그 수건으로 이렇게 둘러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 그거 소용없어요. 그리고 헤드기어나 글러브 같은 거 제가 뭐 추천은 못 드려요. 그냥 자기가 일단 처음에는 아무거나 사는 게 좋아요. 아무거나 뭐 요즘 싼 거 많이 나오니까. 어쨌든 처음으로 산 거는 그냥 막 쓴다고 생각하시고 10만원대 미만으로 싼 걸로 해가지고 구입하시는 게 좋아요. 그렇다고 너무 막 이상한 거 싼 거 사지 말고. 그래서 인터넷에 검색하셔가지고 한 5만원에서 8만원 그 사이에 있는 거 중에서 마음에 드는 디자인으로 하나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게 10만원대 미만에서는 앞판이 이렇게 철조망으로 된 거 아니면 앞판이 플라스틱 투명막으로 된 거는 구입하지 마세요. 그거 되게 좀 안 좋아요. 그리고 샌드백 때리는 거는, 샌드백 때리는 용도로 글러브 사는 거는 백글러브 그거는 좀 반년 정도는 쓰셔야 돼요. 백글러브로 치면서 자기 타점 그리고 타격감 익히는데 보통 반년 정도 걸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처음부터 묵직한 이렇게 온스 달린 거 그런 거 사지 마시고 백글러브로 천천히 하세요. 백글러브로 샌드백 치면은 되게 좀 초보티 난다고 부끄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알리도 백글러브로 쳐요. 어쨌든 링에 올라가가지고 이제 매스나 스파링 같은 거 할 때는 헤드기어 먼저 구입하시길 권장합니다. 그럼 체육관 가서 운동합시다.